Good morning, Embrace. 고난주간의 첫 번째 아침입니다. 이번 한주 간 매일 묵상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의 의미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 전 마지막 24시간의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위대한 사명을 준비하셨는지, 그리고 이 사명의 길 가운데 어떠한 사람들을 만나셨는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시어 늘 하시던 대로 올리브산으로 올라가시니 제자들도 그를 따라갔다. 그곳에 이르러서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하신 뒤에 그들과 헤어져서 돌을 던져서 닿을 만한 거리에 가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하셨다. 아버지, 만약 아버지의 뜻이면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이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그에게 나타나서 힘을 북돋워 드렸다. 예수께서 고뇌에 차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핏방울같이 되어서 땅에 떨어졌다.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 제자들에게로 와서 보시니 그들이 슬픔에 지쳐서 잠들어 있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왜들 자고 있느냐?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일어나서 기도하여라. 이렇게 상상해 볼까요? 여러분이 쇼핑하러 쇼핑센터에 갔습니다. 쇼핑센터 안을 걸어가다가 카페 혼자 있는 성도님을 보았습니다. 반갑게 손을 흔들며 가까이 가보니 얼굴에 걱정과 근심이 가득한 채 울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성도님 옆에서 앉아서 무슨 일인지 물어보시겠어요? 아니면 장목사님이나 다른 전도사님들에게 연락해서 그 성도님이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으니 심방 좀 해보라고 카톡을 보낸 뒤에 계획대로 즐겁게 쇼핑을 하러 가시겠어요? 당연히 저희 임브레이스 교회 성도님이라면 그 성도님 옆에 앉아서 그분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위로해주고 그 성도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은 지금까지 보여주셨던 당당하고 힘 있는 모습이 아닌 힘이 없고 연약한 모습이에요. 태풍 가운데서도 잠을 주무셨던 예수님, 그리고 당당히 태풍을 꾸짖었던 예수님의 모습이 아닙니다. 군대 귀신에게 당당히 명령하여 그 사람에게 떠나도록 꾸짖었던 카리스마 있는 모습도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의 모습은 연약하고 힘이 없는 마치 부서져 버릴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혼자 외롭게 그리고 처절하게 기도하시는 예수님. 오늘 말씀 전 사건을 보면 유월절을 앞두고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방법을 찾던 중 가롯 유다가 이들에게 예수님을 팔아 넘기기로 약속합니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모아서 그들과 마지막 만찬의 시간을 가지세요. 빵과 포도주를 나누어주며 자신의 희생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그때 제자 중 하나가 예수님을 팔아버릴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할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세요. 오늘 말씀 39절에 보면 예수님은 늘 하시던 대로 올리브산으로 가세요. 이 올리브산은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예수님은 늘 하시던 대로 이곳에 가셨다는 것을 보아서 예수님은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저녁이 되면 이 산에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곳에서 예수님은 기도의 시간을 가지셨어요. 그리고 오늘도 평소처럼 이곳에 기도를 하러 오십니다. 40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라고 말씀하신 뒤에 41절에 제자들로부터 돌을 던져서 닿을 만한 거리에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42절 말씀입니다. 아버지, 만일 아버지의 뜻이면 내게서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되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무엇을 위해 기도하시나요? 예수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요. 특히 이 잔을 거두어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이 잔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사야서 51장 17절 말씀입니다. 깨어라 깨어라 일어나라 예루살렘아, 너 주님의 손에서 그 진노의 잔을 받아 마신 예루살렘아, 비틀거리게 하는 잔을 네가 바닥까지 다 들이마셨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말씀이세요. 여기서 보면 어떠한 잔이라고 표현하나요? 진노의 잔. 예레미야 25장 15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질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아라. 내가 너를 뭇 민족에게 보낼 터이니 그들 모두에게 그 잔을 마시게 하여라.
어떠한 잔인가요? 바로 진노의 잔. 구약 성경에서 사용되었던 잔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상징해요. 그리고 지금 예수님 앞에 놓여진 이 잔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에요. 그럼 누구를 향한 진노의 잔인가요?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배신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의 잔. 그럼 누가 이 잔을 마셔야 했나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 뜻이 아닌 자신의 뜻을 위해 살아가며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배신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셔야 할 심판의 잔을 예수님께서 대신하여 이 진노와 심판의 잔을 마시기 위해 지금 간절히 기도하고 계세요. 이 잔을 피하고 싶지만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도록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44절에 보면 예수님은 고뇌에 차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핏방울이 같이 되어 땅에 떨어질도록 간절히 기도하세요. 왜인가요? 그만큼 이 진노의 잔이 두렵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이 그만큼 무섭고 끔찍하기 때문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신의 뜻을 따라 선악과를 먹었던 아담과 하와. 그러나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세요. 42절과 44절 사이에 43절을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할 때 어떠한 일이 생겼는지 볼 수 있습니다. 43절 읽겠습니다. 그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그에게 나타나서 힘을 돋우어 들었다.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예수님에게 힘을 주세요. 고뇌하며 외롭게 그리고 처절하게 기도하는 예수님을 하나님은 혼자 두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천사들을 보내셔서 예수님을 위로하시고 힘을 주세요. 여러분, 기도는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뜻 앞에 나와 나의 뜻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더 깊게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힘 주시고 붙들어 주세요. 기도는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의 자리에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리고 그분을 보내신 천사들이 함께 하십니다. 45절에 보면 얼마 동안인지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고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세요. 그런데 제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었나요? 예수님을 위해 기도하고 있었나요? 예수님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시도록 기도하며 응원하고 있었나요? 아니요. 그저 잠들어 버립니다.
그럼 이들에게 예수님의 기도 소리가 들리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분명히 들렸을 거예요. 41절을 보면 예수님이 돌을 던져서 닿을 만한 거리에 가서 기도하셨다고 했고, 44절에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셨다고 했으니 예수님과 제자들밖에 없는 조용한 산속에서 분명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기도 소리가 들렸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 기도를 듣고 슬펐어요. 45절에 보면 슬픔에 지쳐서 잠이 들어버립니다. 예수님의 기도 소리를 듣고 예수님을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위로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슬픔에 지쳐서 잠들어 버려요. 그 결과가 무엇인가요? 기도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모든 시험을 이기시고 십자가의 사명을 이루셨지만 기도하지 않은 제자들은 시험에 넘어지고 십자가 앞에 도망가 버립니다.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예수님을 위로하시고 힘을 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린 무엇을 배울 수 있나요? 바로 저와 우리가 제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명 앞에 잠들어 버리는 연약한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런 제자들을 위해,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 간절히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신 예수님, 우리가 마셔야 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잔을 대신 십자가에서 마시신 예수님, 그리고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 대신 예수님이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 대신 예수님이 채찍을 맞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예수님이 홀로 이루셨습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우리를 대신하여 분노의 잔을 마시기 위해 기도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제자들처럼 현재의 상황을 슬퍼하며 그저 잠들어 버리는 자가 아니라 깨어서 기도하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세 가지를 두고 기도할까요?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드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매일 삶 가운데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제자의 삶이 되도록 기도합시다. 내가 내려와야 할 뜻은 무엇인가요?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합시다. 슬픔에 빠져있는 또 잠들어버린 자가 아닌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깨어서 기도하는 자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대신 기도하셨고 채찍을 맞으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랑에 보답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닌 이제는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오늘이 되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도 함께 15분 동안 함께 기도해 주세요. Embrace Jesus, embrace people.